안녕하세요, 오마이황토입니다. 오늘은 음식점의 가마솥 화덕만들기 시공 영상입니다. 이번에 제작하는 화덕만들기 제작 스펙은 사이즈가 가로 4m, 세로 1.2m, 높이 0.8m입니다. 시공 인원은 2명, 시공비는 350만원입니다. 요즘 한옥이나 전원주택에 많이 시공하는 화덕만들기 크기는 작은 편입니다. 그러나 영업장의 가마솥 화덕은 살림집보다 큽니다. 주로 많이 설치되는 영업장으로는 두부집, 사골집 등일 것입니다. 그리고 영업장인 경우 장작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가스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에 시공하는 가마솥 화덕도 서울 종로에 있는 곳이라 가스를 이용한 방법으로 화덕 만들기를 하였습니다. 이 현장의 전체 리모델링 공사기간이 약 3주간의 짧은 공사기간이라 목수 설비, 전기, 미장 등등등 여러 공정의 시공자들과 저희 가마솥 만들기까지 동시다발로 공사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장의 사정을 고려하여 야간 작업을 중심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작업 일정 계획은 1일차 새벽에 자재 양죽 및 기초, 2, 3일차 새벽에 가마솥 화덕만들기, 4일차 새벽에 마감 공정으로 계획했습니다. 공사 현장까지 자동차 진입이 안되는 곳이라 이렇게 모든 자재를 직접 운반해야 합니다. 오랜만에 새벽 시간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에 일은 피로도가 많이 발생합니다. 힘도 들고 졸음과도 싸워가면서 진행해야 합니다. 다행인 것은 12월 겨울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날씨는 따뜻해서 다행입니다. 운반이 완료된 후 기초 작업을 위해서 땅을 고르고 있습니다. 땅 고르기가 끝나고 바닥 기초를 위해 벽돌 조적 공정을 합니다. 벽돌 조적 공정이 완성되면 안에 콘크리트를 이용하여 기초를 하였습니다.
1일차 새벽 1시부터 시작한 자재 양죽 및 기초는 순조롭게 진행되어 새벽 5시쯤에 끝이 났습니다. 서울의 고요함을 느끼면서 일을 마치고 나올 때는 밤사이 음주가문을 즐기신 분들과 같이 퇴청하였습니다. 다음날 저녁에 2일차 공정을 위해 현장에 들어가니 소장님께서 다음 공정을 위해서 가능하면 가마솥 공정을 하루 단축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가능하면 가능하죠. 가능한데 저희는 고생해야 합니다. 아무튼 공정을 단축하기 위해 주간에도 작업하기로 협의하여 이날 저녁 9시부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작업 시작 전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으로 이 골목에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갈매기살 전문집에서 갈매기살과 반주를 하고 출발합니다. 이렇게 적벽돌을 이용한 화덕만들기 2, 4일차 일정을 26시간 연속으로 작업했습니다. 주간에는 다른 시공자들과 함께 작업을 하였습니다. 주간 촬영은 다른 시공자들의 공정을 위해서 촬영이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화덕만들기 공정을 현장 상황에 맞게 무사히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상태가 최종 마감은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벽돌을 포함한 부뚜막 상부는 지정된 다른 소재로 미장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저희 공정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이곳이 케이크 전문점이라고 하네요. 케이크집의 가마솥이라니 상상하기 어렵지만 아무튼 이 가게 오픈하면 직접 방문하여 사용 용도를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이상 가마솥 화덕만들기 영상입니다. 화덕만들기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는데 좋아요와 구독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정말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